고치자마자? 무슨 이동수단이 완전 일회용이야, 다.
그러니까 뭐 어디 가면 다 박살이 나냐 이거.
얘네 운이 없어.
이 섬은 지진이 자주 일어나지. 그럴 때면 꼭 소용돌이가 나타나. 너희 배도 소용돌이 휘말린 게냐? <laughs> 그거 참 운도 없구만.
저 양아치 같은 저 양아치 영감탱이 없애버릴까 보다. 아이템 상점이다.
가족 아니 식사를 하시는군. 서쪽 대륙에는 고대 문명 롱카의 유적이 있다더군. 신기하게도 그 유적에서 발굴된 것과 똑같은 물건이 이 섬에서도 발견된다네. 이 할아버지 정말 재미있어. 할아버지, 유적 이야기 좀 해줘요.
가족 아닌가 본데?
그런가 봐.
할아버지, 초코보 이야기는요? 이 사람들한테 들려줘요. 뭐지? 초코보 이야기?
초코보 이야기? 어서 오십시오. 오, 싼데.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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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사자. 많이 싸군.
사실 도망치는 거면 먹은 다음에 계속 도망치면 점점 더 세지는 거야?
그런다는데? 한 번 도망당 공격력이 20 올라가니까.
그러니까.
아이고. 검은 초코보는 숲에서 태어나서 숲에서 자란 생물이야. 한번 날아오르면 숲이 아닌 곳에는 착륙하지 않지. 벌써 멸종해버렸어.
아, 저 검은 초코보를 얻어야 되나 본데?
그런가 보다.
저기 할머니 나무에
여기는 신기한 섬입니다. 아무 일 안 해도 농작물이 자라고 비도 거의 안 오는데 물이 마르는 일도 없어요.
여기에 그게 있나 봐. 크리스탈이. 그치?
그러니까 땅에 크리스탈 있네. 올해도
올해도 풍년입니다. 이 섬의 땅이 주는 은총 덕분이지요. 옛날 우리 할아버지가 돌과 비슷한 몬스터는 금 바늘에 약하다고 했어.
아 그래, thank you 고마워.
오,
숲에서 검은 초코보를 봤어. 하지만 정말 잘 빨라서 못 잡았지.
있긴 있네.
여기.
마법 배울 거 많은 거 같은데 백마법사가 못 배워.
아니 다 샀어 이거.
아, 그러네.
<laughs> 다 산 거야 산 거.
저 할머니?
이 물을 보세요. 비도 많이 안 오는데 지하에서 이렇게 많이 솟아난답니다.
지하에 뭔가가 있어.
가끔 지면 아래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 기분 나쁘게 시리. 무기 무기. 아 이거 내가 쓸 수 있는 게 없냐.
없네. 여기는 이제 땅 크리스탈,
그러니까 그걸 먹은 다음에
펍? 아, 가봤지?
아, 퍼봐. 안 가. 저기밖에 안 갔어. 여관. 펍이 있나?
모르겠어.
펍이 없는 것 같다.
그러네. 얘 가봤고. 뭐 없어, 없어, 없어.
펍이 없네. 초코보스로 가야겠네요.
노란색 점 하나 더 있었으니까.
그래서 세이브 한번 하고.
아, 거기서 오르골 같은 거 있으면 클릭하고 시인이랑 대화하면, 아, 왜 5의 조작 시스템을 6에 하지 않은 거냐고. 이것도 그렇게 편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식스보다 나은 것 같긴 한데.
6보다, 뭐지? 초코보?
아니, 약간 달라. 내가 잡을게! 아, 얘가 잡아야 돼? 아이, 대시도 없어가지고.
됐다!
이건 검은 초코보야.
멸종된 게 아니었구나.
자, 날아봐! 얍!
숲에만 내릴 수 있댔지? 안 되겠군.
이 녀석? 오, 크리스탈 가지고 있어.
오! 크리스탈 조각?
칼라성이 폭발했을 때 날아온 걸. 이런 것은 그래서 날지 못했던 거야. 용사의 마음, 음유시인, 사냥꾼.
음유시인, 사냥꾼,
딱 이 마을에, 파는 딱 그거구만.
어울리는 거.
조금 더럽네.
이번에는 날 수 있을까? 춤을 추고 나르는데? 오. 혼자서 4명을 끌고 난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이 저런 표정이지 얼마나 힘들겠어.
어디로 가야 돼, 근데?
내릴 수 있는 곳은 숲뿐.
지도를 보자.
그냥 나무가 그려져 있는 곳이면 다 내릴 수 있는 거 아닐까?
저기 초코보가 반짝거린다.
그러네.
절로 가는 거. 아니, 초코보가 아니라 저 용이구나, 저거.
용이구나. 그래, 용이었네요.
어디로 가야 돼?
네, 6가 좀 되게 안 좋죠. 조작이 되게 안 좋아. 이상해, 6가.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깼어. 그치?
정보상으로는 여긴데? 여기가 아닌가 봐.
뭐야, 여기야?
여기 뭐 가만히 있는데 잘한다 해서 여기 크리스탈.
그러니까 여기에 크리스탈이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마을로 한번 돌아가 볼까? 초코보를 잡았다고?
아, 조금 잡았다. 어차피 숲에서 내려야 되니까.
어. 왜 내린 거 안 나와? 아까 나왔었는데? 좀 더 내려가 봐.
뭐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초코보의 숲으로 들어와 버렸네. 봤던 거고.
오케이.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어보죠.
그래, 초코보 이야기.
아, 이건가?
서쪽 대륙?
어, 서쪽 대륙의 고대문명 롱카이로.
동해문명 롱카이 유적. 그럼 그 동굴?
옆에도 동굴 하나 더 있었어.
아, 맞아.
거긴가 보다, 거기.
거기로 가봐야겠다.
어,
이거 위쪽에
어. 굳이 초코보를,
타야지만 산을 넘을 수 있잖아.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어떻게 타야 돼, 이거.
됐다.
가자!
여러분 추천 좀 부탁드려요.
잘 나는구만.
귀여워.
용보다 훨씬 좋아.
그러니까 용은, 비룡은,
300도, 300 못 넘는데.
아, 산으로 둘러싸인 마을이 북쪽에 있을 거예요.
이걸,
거기에서 바츠 고향인데 인술 아이템 속성별로 살 수가 있다고.
아, 닌자 해가지고.
오, 닌자 해가지고. 근데 내리지 못한대 여기?
그니까. 숲이 아니잖아.
돌아다녀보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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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노란색 네모. 여기, 여기, 위에, 위에, 위에.
아, 여기 건너질 못한다.
미니. 아, 진짜?
어, 어, 못 가.
못 가? 아, 큰 산은 그 옆으로 이렇게 돌아서 들어가 가야 되나?
어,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아.
그러네. 이쪽으로 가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치. 된 건가? 아우, 힘들어.
아래로.
마을 있네.
이거 못 내려.
내리질 못해, 근데.
숲에밖에 못 내리니까.
어,
여기 피라미드도 있어.
피라미드도 있고.
뭐 내릴 수 있는 마을이 없는데?
그러니까, 뭔가 초코보로 갈 수 있는,
숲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여기,
여긴 도서관이야.
어,
도서관에 한번 들려가서 걔네들한테 말을 걸어볼까? 그 배 부셔졌다고?
아, 그러자, 그러자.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보러 오랬으니까.
어, 어,
왔다.
오, 돌아왔군. 시드, 초석다 섬에서 화력선이 침몰했어. 아, 그랬군.
괜찮아. 화력선이야. 새로 만들면 되지.
그보다 타이쿤 국왕을 찾았어.
오! 뭐?
갈락마을에 나타났다더군. 그 후 유사의 사막으로 간 모양이야. 유사의 사막?
서쪽으로 펼쳐진 사막이야. 강처럼 모래가 흐르는 사막이지.
누구도 들어갈 수 없는 곳이야. 사막을 빠져나가면 멸망의 마을이 있다고 하더군. 타이쿤 국왕은 어떻게 간 거지? 모르겠네.
목격한 사람 말에 따르면 몸이 공중에 떠 있었다고 하던데.
떠 있었다고?
아바마마.
유사의 사막으로 가자.
하지만 들어가지도 못한다면.
어떻게든 될 거야. 어서 가보자.
이 할아버지 비중이 있어서 뭔가 목소리를 바꾸긴 바꿔야 되는데.
아까 멸망의 마을이랑.
멸망의 마을이 있다.
아, 여기네, 여기.
저쪽으로 걸어가야겠네. 여기서 내려서.
어, 그러네.
초코바 어차피 뭐지?
저쪽 못 내리니까.
못 내리니까. 결국 여길 돌아오기 위해서 결국 준 거야, 초코보.
그러니까.
세이브하죠?
세이브합시다.
장세의 점포 공지사항을 한번 볼까요?
어디 봅시다. 22시 반으로 늘었어.
3시간으로 늘었어. 역시나 우리 예상대로야.
<laughs> 22시 반으로 늘었어.
아무리 봐도 오늘 그냥 파판데이가 될 것 같아. 아, 인수를 사두면은 노가다가 조금 더 수월해진다고. 바츠마을은 주변이 숲이다.
아, 바츠마을이요?
바츠마을 그럼 한번 들릴까?
그래, 얘기 된 김에 들립시다.
네. 여긴가?
여기?
가보자. 간 김에 피아노도 있으면 피아노나 치고.
그렇지.
양을 기르면서 조용하게 살고 있습니다. 동쪽에 있는 커다란 폭포는 봤어? 정말 대단하지? 그게 이스토리 폭포야. 아, 그때 말한 그 폭포가 저거구나.
아, 그런가 봐. 방어구
오,
5만원이어서 사질 못해.
비싸. 할아버지다.
반지에 대해 알려주지. 화염의 반지는 화염을 흡수하고 냉기를 막아주지만 물엔 약하다네. 산호의 반지는 물을 흡수하고 화염을 막아주지만 번개에 약하지. 천사의 반지는 좀비와 노화를 막아준다네.
이거 좋다.
오, 좀비를 막아준다.
여기 봐.
마법이다.
보자. 아, 이거는
아, 시공 마법이네요. 못 가, 못 가. 그쪽으로 가야 돼. 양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왔어요.
말 한번 걸어봅시다. 동쪽 숲에는 이상한 할아버지 모습을 한 몬스터가 있어. 화강하고 번개를 공격하지. 아, 오딘이다 이거.
어?
왼쪽 구석의 양가는 대화하지 않는 게 좋아. 금세 사람을 걷어차는 거니까. 그래?
한번 해보고 싶은데. 그럼 절로 날아가서?
매! 안 그러는데? <laughs>
뒤에서, 뒤에서.
아, 그래, 뒤에서. 쿡쿡쿡!
뻥! 역시.
크리스탈을 지키기 위해 여행한다는 사람들이 당신들인가요? 네. 그럼 이 노래를 사용해주세요. 사랑의 노래는 말 그대로 사랑이 흘러넘치죠. 몬스터의 마음보다 진정시킬 겁니다. 뭔가 음유시인이 쓰는
기술 얻은 것 같은 느낌? 저기 마법사도 있어.
복부 안쪽엔 뭔가 숨겨져 있어. 확실하지 않지만 고조 할머니한테 들었다네.
너무 옛날인데?
나왔다. 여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치.
느낌상. 이 마을이 아니야.
저쪽 노란색? 보라색 옆에 있는 거?
뭐, 저거요?
여기도 노란색 있네? 저건 뭐야?
저기도 한번. 여기는 아닌 것 같고. 숲에 둘러싸였다고 했으니까.
여기? 아, 여기는 저건데.
아, 여긴 아까, 여기, 거긴데.
어딜까?
저 위에?
가보자.
최대한 북쪽에 있는 걸 다. 뭔가 숲이 많은 거 보니까.
진짜 숲에 둘러싸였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다. 내리자. 릭스 마을.
여관 있다.
와, 바츠! 진짜 잘 돌아왔어! 동네 마을 사람이 싸게 해주겠지?
오. 공짜야, 공짜.
좋은 곳인데, 노가다 장소인데, 이거?
그러네.
<laughs> 이벤트다.
바츠가 사라졌어. 아.
아버지의 무덤.
또 이렇게 엮어줘? 결국 쟤는 꽂아놓은,
그러니까. 바츠, 왜 그러는 거야? 파리스, 스텔라 여기 잠들다.
여자친구 설마?
내 어머니셔. 뭐? 나는 이 마을에서 태어났어. 내가 아주 어렸을 때 어머니는 돌아가셨지. 그 후 아버지한테 이끌려서 긴 여행을 떠났어. 3년 전 아버지도 병으로 돌아가셨지만 이제 됐어. 도르간, 그리고 그가 가장 사랑하는 아내 스텔라 여기 잠들다. 아버지한테 부탁을 받았어. 어머니와 함께 묻어달라고. 아버지는 정말 강했지. 네 아버지는, 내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파리스? 자, 돌아가자. 다른 사람들한테 걱정을 끼치면 안 돼.
파파는 다 그런가? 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엮지?
오케이.
이벤트 하나 봤네요.
여기 뭐 아무것도 없겠고.
딴 집도 한번.
가봅시다. 마법.
마법.
에스나. 전투 블록.
우와, 이거 좋아.
상태 이상을 다 해결한다고?
백마법 레벨 4여야 돼. 근데 못 배워.
아, 노가다 해야 돼.
노가다 해야 돼. 백마법 배워야 돼.
모든 상태 이상을 다 치료한다니. 바츠 돌아왔구나!
엥?
난 쭉 기다리고 있잖아. 여행 끝나면 나랑 이야기 좀 할 수 있을까? 저거 짝사랑하는 거 봐.
설마 짝사랑? 혹시 바츠? 많이 컸구나.
바츠! 상당히 긴 여행이었군. 여기는 네 고향이니까 푹 쉬었다 가도록 해라.
아버지는 병 때문에 그랬군. 바츠 씩씩하게 살아야 한단다.
바츠 나야 나. 넌 옛날처럼 같이 놀고 싶지 않냐? 이벤트다.
곳곳에 이벤트가 숨겨져 있어. 이제 찾기 시작한다.
바츠였네.
바츠가 숨은 거야, 숨은 거.
그래!
야, 겁도 없어. 그치? <laughs> 3층 옥상 올라와가지고 겁도 없어.
앉아서 저녁까지 있는 거야?
못 찾겠다 꾀꼬리를 안 했나봐.
그냥 집에 갔구만.
그러니까. 이러면 안 된다고. 얘 되게 존재감 없었나봐. 설마.
있잖아. 누가 나 좀! 그래서 높은 것을 안 좋아하게 된 거잖아. 옛날에 정말 천진난만했지. 그렇지만 지금은 나도 학자가 되려고 열심히 공부 중이야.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지금 무서운,
지금 고소공포증 생겨가지고, 어?
오?
어?
네 집에는 지금 의문신이 살고 있어.
아, 그래요? 내 집이 어디지?
아이템도 파는데 지금? 어? 저기 조그마한 집? 아닌데.
저건가? 어?
어?
의문신. 예전에 살던 분이시라고요? 추억의 등의 물건이 있겠군요. 천천히 보고 가세요.
이거.
대놓고
너무 딱 티나. 오르골인가 보네.
그런가 보다. 이제 잠들었나?
여보, 또 당분간 여행을 떠날 건가요?
아니, 가지 않을 생각이요.
내 발작 증세도 조금씩 가라앉고 있어요. 될 수 있으면 앞으로 계속 우리 셋이 함께 살고 싶어요.
그래, 알았어요. 자, 이만 잡시다. 건강도 생각해야지.
예, 조금만 더 일하다가.
사실은 갈 거죠?
역시 안 잤구나.
또 나쁜 사람들을 혼내주러 가는 거예요?
그래, 그게 아빠가 할 일이란다.
나도 데리고 가요.
너는 엄마랑 같이 집에 있으렴. 아빠가 여행 가는 건 엄마한텐 비밀이다.
응.
자, 그만 자자꾸나. 스텔라, 당신도 그만 자도록 해요. 스텔라?
쓰러졌어.
스텔라!
이렇게 된 거구나. 나가자.
저 위엔 아무것도 없군.
상점 가죠.
상점 갑시다.
인술.
인수를. 무기부터 봅시다.
다 같이 있던데?
주인공이니까 좀 싸게 팔겠지? 네 아버지한테는 정말 많은 짓을 했지. 엄청나게 싸게 줄게.
별로 싼지도 모르겠는데. 똑같은데 가격? 가자. 여기선 살 거 없어.
뭐야 이거?
아, 위로 올라가봐. 2층 있잖아.
아, 이거 층수마다 했나 보네.
오호. 오, 이거네.
쿠나이.
내둔
화둔의 술법서, 수둔의 술법 대신 술법서.
수리검 아까 먹었고.
그렇지.
이걸 많이 사야 된다는 거잖아.
그래야 좀 편하다. 몇 개씩 사지, 그럼?
한 10개?
10개씩?
그럼 되지 않을까?
2,000원씩이네.
딱 6,000원어치?
방어구는
에이, 뭐 없다.
다 있는 거네.
뭐 없네요.
갑시다! 근데 이거 쓰려면 닌자로 바꿔야 되잖아, 근데.
그치. 이거 직업 마스터 됐는지 어떻게 알아?
그냥.
몇 렙이 마스터야?
지금 기사 레벨이 3인데,
백마도사를 지금 빨리 올려가지고 저걸 해야 되는데, 사실.
그것도 배워야 돼.
4를 뚫자, 빨리, 먼저.
노가다를 해야겠는데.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그 상태 회복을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싸워지지도 않아요, 여기 또.
반도로 가서, 반도?
1세계에서 경험치랑 직업 경험치 얻기 제일 좋은 곳?
아까 초코바 떴는데?
밑에 반도?
가자. 여긴가?
그런가? 밑이라니까.
미치면 여긴데?
근데 저건 섬이잖아, 반도가 아니라.
반도가 아닌데, 이건. 아, 이건가?
아, 그걸 수도 있겠다.
이거 한 바퀴 돈 거 아니야?
내가 봐도 돈 거 같은데, 이거. 돌았네.
아, 거기 맞아요?
아, 섬, 밑에 섬.
여기서 노가다 하면 된다고? 그래, 그러면 저거만 4, 백마법사 4만 배웁시다, 4만.
백마법 4만 배우죠. 저걸 얻어야 되니까. 그 푸는 거.
상태이상. 그게 너무 필요해.
엄청 많이 다르네.
아프긴 하다, 아프긴 하다.
얘 아이템.
던지기. 뭘 쓸까?
아무거나 써.
내신에!
15개냐네, 내신은 왜 또?
언제 먹었냐, 저거.
오, 세긴 세다.
그냥 패 죽이면 되겠네.
오, 좋아.
오! 바로 레벨업 했어, 잡자마자.
되게 많아.
던지기! 뇌신.
뇌신의 술법사.
어차피 있는 거 다 써. 킥!
미친듯이. 미친듯이 백마법사 공격하네.
아야! 이것들이! 와우!
오!
바로 레벨업 했어. 인으로 가서 쉽시다.
돌사자 노가다 뭐 별거 아니었죠 뭐. 그냥 2시간 반 동안 노가다 했을 뿐이지 뭐. 그치?
그렇지. 예!
아주, 아주 즐거웠어. 돌사자 잡을 때. 왜 그래? 재밌었잖아. 그때 되게 재밌게 얘기했으면서. 안 그래? 그치?
맞아, 얘기 되게
그때 막 호응 폭발이었는데 왜 그래? 창세기전은 오늘 못하겠다.
못하지. 어떡하냐.
내 생각에 이거 연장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11시 반까지.
11시 반까지? 우리 끝날 때까지 연장할 것 같은데? 창세기전 4는 내일로 밀어둬야겠네요. 얘네 이거 수 쓰는 것 같아. 그 골드바 그 이벤트 그것 때문에.
근데 이미 많은데 뭐.
그치, 이미 많긴 하지. 처음에 완성하신 분.
어, 어.
나 같은 사람 어떡하라고. 난 완성 못했단 말이야. 나는 골드바 응모하면 안 된다 이거야?
너 못 먹어, 어차피.
어떻게 알아? 야, 너 먹었으면 지금 장난 아니야. 내가 저녁을 맛있는 걸 사줄 수도 있다고, 매일매일.
어, 어. 못 먹어. 저런 거 보통 짜고 치는 게 대부분이야.
150만 원이라고. 짜고 친다고?
어. 대부분 짜고 치는 게 대부분이야, 저거.
GM들이 가져가?
그렇겠지. <laughs> 보통 다 짜고 치는 게 많아. 골드바 이런 거.
에이, 설마.
어. 넌 세상을 너무 순진하게 산다. 다,
야, 설마 GM이 다 가져가겠어, 그걸?
야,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어디에서?
그 명대사가 어디서 다 그런 짜고 치는 것 때문에 나온 <laughs> 건데, 그게.
골드바 150만원. 근데 이거 좀 팔기 애매할 것 같아. 창세기전 이거 다 막 저거 있어가지고.
왜 못 팔어? 그냥 어차피 녹였을 <laughs> 그러면 되는 건데.
아니, 뭔가 그 기념품 같잖아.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려나? 근데 요즘 창세기전 별로 인기가 없어가지고 비싸게 팔진 못하겠다.
아, 못 팔지, 당연히. 그냥 금값만 받는 거지.
그치. 금 녹여서 금값만 받는 거지.
레벨업 환장하게 하긴 하는구나.
그러니까 레벨업은 진짜 쩌네요. 아.
여기 진짜 최고의 노가다 장소네.
근데 이거 백마법 언제 배워?
아직 안 배웠어.
아직도 안 됐어? 백마법 4?
아직 안 된 것 같은데? 확인해보자.
6까지 백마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따로 안 뜨나 보다, 이거. 그냥 올라가나 봐. <laughs> 올라가면은.
뭔 짓을 한 거야? 야, 어쨌든 다 쓰기로 했으니까 두루마리만 다 쓰고 가죠.
그래, 다 쓰고 가자. 어, 다 쓰고 가자. 두루마리 되게 좋네, 이거 근데.
이거 진짜 좋다.
어,
근데 정말 완전 꿀노가다인데?
어.
말도 안 되는 노가다야.
본명 좀 엄청 많이 벌었을 것 같아.
이제 수두는 되게 뭐랄까 변기 내리는 것 같은데? 그 수둔 데미지 쩐다.
끝난 것 같다. 아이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오케이, 다 했네, 다 했네.
갑시다!
배우러 가자!
그래, 바치네 마을로.
그 다음에 사막으로 가면 되지, 이제.
그렇지. 그다음에 바로 사막으로 슉슉 가버리죠.
좋았어.